성경에 계시된 7가지 심판. 첫째, 하나님은 갈보리에서 죄인들을 대신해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죄를 알지 못하신 그분을 죄가 되게 하셨기 때문이니 이것은 우리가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저주가 되셔서 하나님의 심판을 모두 감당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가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이는 기록되기를 나무에 달리는 모든 자는 저주받았느니라 하였기 때문이라. 주님은 우리를 위해 저주가 되셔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와 진노를 담당하심으로써 우리는 합법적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더 이상 죄로 인해 받을 형벌이나 저주나 심판은 없습니다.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이 직접 심판을 받으면 됩니다. 둘째, 스스로 자신을 판단하는 심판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1에서 32절, 이는 우리가 만일 우리 자신을 판단하면 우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우리가 판단을 받을 때는 우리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것은 우리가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생각으로, 말이나 행동으로 여전히 죄를 짓습니다. 이때 행한 자신을 판단하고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하십시오. 그리하면 주님은 그 죄를 사해 주십니다. 주님은 스스로 자신을 심판하고 회개하는 혼에게 심판을 내리시지 않습니다. 에스겔 18장 30절, 그러므로 오 이스라엘의 집아, 내가 너희를 심판하리니 각 사람을 그의 길들에 따라 심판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회개하고 너희의 모든 범법들에서 돌이키라. 그리하면 불법이 너희의 황폐함이 되지 아니하리라. 주님은 악한 길에서 돌이켜 범죄에서 떠나면 내리기로 했던 심판을 돌이키십니다. 요나서 3장 10절, 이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한 일들, 곧 그들이 자기들의 악한 길에서 돌이킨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재앙에서 돌이키셨으며 그분께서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셨더라. 성도들이 자신을 심판하지 않으면 주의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죄의 자백을 통해 용서받을 수 있고 불의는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들을 자백하면 그분께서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또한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느니라.
셋째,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게 됩니다. 우리가 받는 심판은 구원이냐 지옥이냐가 아니라 상급에 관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이는 모든 사람이 각자 선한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받기 위하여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반드시 나타나야 하기 때문이라. 고린도전서 3장 11절로부터 15절, 이는 아무도 놓인 것 외에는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이라. 이제 만일 누구든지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들이나 나무나 건초나 지푸라기를 세우면 각 사람의 일이 분명히 드러날 것이며 그날이 그것을 밝히 드러내리니 이는 그것이 불에 의해 드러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일이 어떤 종류인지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만일 어떤 사람이 그 기초 위에 세운 일이 남아있으면 그는 보상을 받으리라. 만일 어떤 사람의 일이 불타면 그는 손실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에 의해 받는 것 같으리라. 그리스도의 심판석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우리가 행한 일에 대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사랑으로 행한 일이 아니면 유익이 없고 믿음으로 행한 일이 아니면 그 자체가 죄로 드러나고 맙니다. 성령을 통해 한 일이 아니면 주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 유익을 위해 한 일 역시 불에 타고 말 것입니다. 심판의 불은 종류를 구분해 줍니다. 금은 그리스도의 왕권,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일한 자들에게 주어집니다. 은은 그리스도의 구속, 십자가의 피를 증거한 성도에게 주어집니다. 보석은 구령자가 받게 될 상급입니다. 넷째, 대환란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환란 중에 유대인이 받게 될 전무후무한 재앙의 심판입니다. 예레미야 30장 7절, 아 슬프도다. 이는 그날이 커서 어떤 날도 그것과 같지 않기 때문이니 바로 야곱의 고난의 때라. 그러나 그가 그 고난에서 구원을 받으리라. 이 심판을 통해 이들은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민족들의 심판이 있습니다. 주께서 왕좌에 앉으시고 천년 왕국에서 처음 하시는 일입니다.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이방 민족들을 양과 염소로 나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대우했느냐에 따라 이방인들을 심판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몇 구절을 보겠습니다. 31에서 3절, 사람의 아들이 자기의 영광 중에 모든 거룩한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의 영광의 왕좌에 앉아서 또 모든 민족들이 그의 앞에 모일 것이며 목자가 자기 양들을 염소들로부터 갈라내듯이 그가 그들을 일일이 분리하여 그가 양들은 자신의 오른편에 두고 염소들은 왼편에 두리라. 41절, 그 후에 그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 예비된 영존하는 불에 들어가라.
44절에서 5절. 그때에 그들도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느 때에 우리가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혹은 목마르신 것이나 혹은 나그네 되신 것이나 혹은 헐벗으신 것이나 혹은 병드신 것이나 혹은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주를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라. 그때에 그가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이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그것을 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그것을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여섯째, 마귀와 그의 천사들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3절, 우리가 천사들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하물며 이 세상 삶에 속한 일들은 얼마나 더 많이 판단하겠느냐? 하나님은 이 심판을 성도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이 천사들은 범죄하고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베드로후서 2장 4절, 이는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천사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지옥으로 던지사 어둠의 사슬들에 넘겨 심판 때까지 유보해 두셨으며, 유다서 1장 6절, 또 자기들의 처음 위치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거처를 떠난 천사들을 그 큰 날의 심판 때까지 영존하는 사슬로 묶어 어둠 아래 유보해 두셨느니라. 이들은 이 땅에 내려와 사람의 딸들을 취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는 족속을 낳았고 노아의 홍수를 불러왔습니다. 주께서 이들을 하나님의 아들이 된 성도들이 심판하도록 하셨습니다. 일곱째, 큰 백보좌 심판석입니다. 천년 왕국 이후 구원을 거부한 모든 죄인이 하나님 앞에서 받는 마지막 심판입니다. 자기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변명해야 합니다. 여기는 자신을 변호해 줄 사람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로부터 15절, 또 내가 크고 흰 왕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보았는데 땅과 하늘이 그분의 얼굴을 피해 간데 없고 또 그것들이 있을 자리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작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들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바다가 그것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사망과 지옥도 그것들 안에 있던 죽은 자들을 내어주니 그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들에 따라 심판을 받더라. 사망과 지옥도 불호수에 던져지더라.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발견되지 않은 자는 불호수에 던져지더라.